이번 문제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 대한 실생활 활용 문제입니다. 문제에서 의미하는 바를 집합 기호를 이용하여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36명을 대상으로 조사했습니다. 그러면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36이 되겠죠. 토요일에 시청한 학생을 집합 A, 일요일에 시청한 학생의 집합을 B라고 하면, 자, 토요일은 25명, 일요일은 17명, 그러니까 NA는 25, NB는 17 이렇게 되겠네요. 자, 토요일과 일요일 모두 시청한 학생 수를 물었습니다. 그러면 A도 되면서 동시에 B도 되는 경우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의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물어보는 문제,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교집합의 최대값은 직관적으로 아실 수 있습니다. 일요일에 시청한 17명 모두 다 토요일에도 시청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두 수 중에서 작은 수. 자, 그런데 최소값이 이제 관건이 되니까 우리 합집합에서 시작해보죠. A와 B의 합집합은 전체 집합인 36 이하가 될 겁니다. 이걸 넘어설 수가 없죠. 그리고 당연히 합집합을 하게 되면 전부 다 가져오게 되니까, 자, 두 수 중에서 큰 수 25보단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교집합을 물어봤으니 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NA 더하기 NB 마이너스 A와 B의 교집합. 이 값이 25보단 크거나 같고 36보단 작거나 같다. 자, 왼쪽부터 정리해 볼까요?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25 없어지고 넘어가게 되면 17보단 작거나 같다. 최대값이 나왔죠? 아까 전에 우리가 직관적으로 확인한 내용과 동일합니다. 자, 최소값은 넘기고 넘겨주면은 25에서 17 더한 값에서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뺀 값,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해서 최소값은 25 더하기 17 마이너스 36 계산을 해주면은 6이 되네요. 최대값은 17이 되어서, 자, 최대값 최소값 합한 값은 23. 정답 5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듯이 교집합이 최대가 되는 순간은 직관적으로 나오게 되는데 집합 B가 집합 A에 포함되는 경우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교집합이 최소가 되는 순간은 A와 B의 합집합이 전체 집합이 되는 경우, 자, 이런 식으로 이 식을 끌어내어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